Hi, 굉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로 또 진짜 재밌는 상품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그럼 바로 한번 리뷰 go go! 봅니다. 미니 손농구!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이 골대 보이시죠? 이 초록색 골대에 요, 요렇게 공을 놓고 너트를 이렇게 한 다음에 놓으면 요게 팍 날아가요. 그래서 이 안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. 간단하죠? 네, 그리고 이것도 돼요. 여기, 여기 맞아서 여기로 들어가는 거. 이거 백보드라고 하죠. 네, 그럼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One, two, three. 간다! 성공! <laughs> 진짜 완전 재밌습니다. 이렇게 재밌는 걸 누가 안 해. 네, 요게 진짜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 대박 느낌. 네, 그럼 한번 더. 쓰리, 투, 원. 오, 못, 안 되긴 했는데 그래도 백보드에 맞고 이쪽으로 이렇게 날랐습니다. 여기 맞고 이렇게. 다시 한 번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가 아니야. 그러면 똥 마지막 한 번. 쓰리, 투, 원, go!
됐습니다, 됐습니다. 네, 두 번이나 넣었다.
그대로 입고 가면 되지.
네, 요즘 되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.
시험 받았으니까 좀 이게 어디 괜찮아.
공보관함 가라. 오, 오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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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보관함에 가라. 안 간다. 아무튼 <laughs> 썸네일 찍고 <laughs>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!